자, 오늘 경기는 홈구장 스타디움에서 펼쳐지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는 토트넘과 리버풀 양 팀이 오늘 만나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양 팀에게는 오늘 상당히 중요합니다.
네.
어, 네, 이 상황에서 오늘 이 어려운 고비를 넘긴다면 이어지는 일정에서 상당한 자신감을 얻을 수 있어요.
네.
양팀의 전반전 출발하겠습니다.
토트넘과 리버풀 왼쪽입니다.
그래도 조직력만큼은 매우 좋습니다.
크로스 슈팅!
좋아요? 오. 네.
자, 이런 위치에서 종종 때리거든요. 근데 또 이렇게 갈 때가 있어요.
그렇죠. 네.
델리 알리.
아주 가볍게, 네.
아,
좋습니다.
슛! 아, 골대!
아, 네. 자, 이거는
자, 토니 윌리엄스. 자, 또 한 번 뒷공간 찔러주는데요.
자, 뒷공간.
자, 때려봅니다. 쳐했어요. 베일 라인을 끌어올립니다.
네.
해리케인 뒤쪽입니다.
자, 네.
자, 때려봅니다. 막아냅니다.
네.
파비뉴.
자, 바이날도.
이제는 수비 블럭이 다 자리를 잡았습니다.
네, 때립니다. 막아냅니다.
이야. 야. 해야 됩니다.
네.
그래야 이제 이러한 지역 방어를 하는 블럭 팀들, 블럭 수비를 하는 팀들을 균형을 깨뜨릴 수가 있습니다.
네. 왼발 슛!
네.
골입니다! 최강의 두 선수의 조합입니다.
그렇습니다.
손흥민! 인사이드로 정확하게 반대편 포스트를 노렸습니다. 로셀소
네.
날카롭게 붙여주고 있습니다. 슈팅!
오.
삼 대 영을 만듭니다!
아. 야, 뭐 완전히 이제는 엄청난 득점 페이스네요.
네! 자, 골문 안쪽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골을 넣었습니다.
로셀소. 자, 높게 뛰어보냈어요.
자, 뒷공간 잘 들어갔어요.
슈팅!
오, 네.
막아냅니다. 자, 이대로 경기가 끝났습니다. 자, 오늘 경기는 울버햄튼 대 토트넘 홋스퍼 양 팀이 오늘 만나게 됐습니다. 은돔벨레.
이제는 수비 블럭이 다 자리를 잡았습니다.
네.
델리 알리.
그대로 슈팅!
오,
이야!
델리 알리.
자, 돌파를 시작으로 네.
돌파부터 하나, 둘, 세 명까지 스피드로 지금 이겨낸.
셋. 자, 빠져나가고 있어요.
지금 주고 들어가는 움직임들이 조금 살아나고 있어요.
높게 뛰어보냈어요.
자, 뒷공간 잘 들어갔어요.
코너킥이다.
거기서 뺏기면 그냥 역습 당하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네.
뒤쪽입니다.
찬스죠?
때립니다. 동점을 만듭니다.
선수 올 시즌 득점 심상치 않은데요. 오버랩이 아주 타이밍이 좋았어요.
네.
아, 그렇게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네. 해리케인.
델리 알리.
손흥민 쪽입니다.
자,
크로스. 울버햄튼.
네.
오, 네. 자, 오히려 역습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 들어가고요.
자, 밀어주고 왼쪽 측면. 베일.
델리 알리.
슈팅!
오. 아,
자, 그야말로 감각적으로 갖다 댔고요.
벌써 키퍼 나오는 것을 알았죠.
그렇죠.
선수의 골이 됐고요.
토트넘 홋스퍼. 자, 승점 일 점을 삼 점으로 바꿀지도 모르는 엄청난 득점.
자.
크로스 막아내고 있습니다. 슈팅!
오, 살았어요.
저 흘러나왔어요.
계속 무브먼트와 이제 동반이 된 계속 턴, 턴, 턴 되면서 순환이 돼야 됩니다. 네, 그래야 이제 이러한 지역 방어를 하려는데
네. 자, 따내고 있습니다. 역습으로 이어집니다. 길게 뿌려보고 있습니다.
이제는 수비 블럭이 다 자리를 찾았습니다.
거리 슛!
띵하나요?
네, 이렇게 경기 끝났습니다. 자, 홈구장에서 경기가 펼쳐지게 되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는 토트넘과 양 팀이 오늘 만나게 됐습니다.
아스톤 빌라,
그렇습니다.
토트넘 홋스퍼 빌드업 시작합니다. 자, 아직 멀리 가지 않습니다. 왼쪽 측면입니다. 또 가운데입니다.
진각통 공격,
슛!
킹 패스.
자, 따내고 있습니다. 역습으로 이어집니다. 왼쪽 길게 뿌려봤는데요. 가운데로 봤습니다.
어, 오,
그대로 슈팅! 자, 대단하네요.
지금 일 대일 수비도 선수가 결과적으로 좀 아쉬운 대인 방어가 됐어요.
그렇습니다.
네, 길게 보죠.
네. 해리케인. 자, 또 한번 뒷공간 찔러주는데요.
자, 뒷공간.
슈팅!
오,
네. 필입니다.
아스톤 빌라,
수비에 성공합니다.
네, 네, 그것이 자, 네.
자, 해리케인 작게 깔려가는데요. 밀어냅니다. 크로스! 무디!
오, 상당히 위력적이었는데.
은돔벨레.
델리 알리. 자, 뒷공간.
자, 또 한번 뒷공간 찔러주는 그대로 슈팅!
오,
동점을 만듭니다. 자, 어쨌든 전술 변화로 분위기를 바꿔보려 했는데 득점으로 분위기를 또 쇄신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해리케인 인사이드로 정확하게 반대편 포스트를 노렸습니다.
은돔벨레, 손흥민 라인을 끌어올립니다.
네.
자, 역시 먼 쪽을 봤습니다. 때려봅니다.
들어갔어요! 와, 진짜 이거는 뭐 unbelievable. 바로 역습 전환이군요. 지금 좋은 콤비네이션 보였어요.
그렇습니다.
네.
왼쪽입니다.
또 들어가고요.
가운데로 봤습니다.
조중력만큼은 매우 좋습니다.
헤딩!
네, 이렇게 경기 끝났습니다.